칠이 젖 잘 나오라고 칠이가 좋아하는 능이버섯과 황태를 넣고 푹 삶다가 또 삼계닭을 두 마리 또 구두 먹어야 되니까 두 마리 넣고 푹 삶으면 된다. 푹 삶아진 능이 황태 삼계탕이 완성. 그렇지. 구두 먹고. 오빠가 끓인 능이 황태 삼계탕 많이들 먹어 칠구. 칠은 다음 주부터 애기들 젖 줘야 되니까 더 많이 먹고 구도 많이 먹고 살 좀 쪄라 이 기집애야. <laughs> 맛있어 칠구. 오빠가 끓인 능이 삼계탕 황태.